자, 쉬셨죠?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지방세법에 우리 유상거래로 취득하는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율에 대해서 보죠. 조정지역의 주택을 취득해서 1세대 2주택이다. 기존의 주택이 하나 있었어요. 어디에 있었는데 관계없어요. 중요한 건 기존 주택이 어디에 있느냐, 조정지역이냐 일반지역이냐 관계없어요. 다만 두 번째 거 취득할 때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해서 2주택이 됐다. 그러면 표준세율을 4%로 하고 거기에 2%의 2배죠. 중과기준세율의 100분의 200, 2배. 그럼 요거 계산하면 4%, 4%, 4% 더하니까 8%라는 얘기죠. 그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조정지역 밖에 주택을 취득해서 1세대 3주택이 됐다. 기존의 주택이 2개 있었는데 어디에 있는 주택을 취득했느냐 관계없어요. 그래서 합쳐서 3주택이 됐다. 그럴 때는 역시 요거 2% 2배니까 4% 4% 더하니까 8%라는 얘기입니다. 8%. 다음, 조정지역의 주택을 취득해서 1세대 3주택, 기존 주택 2개 있는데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해서 3개가 되거나 지역에 관계없이 4주택이 되면 12%씩 이렇게 아주 할증하겠다. 그리고 조정지역 외 주택을 취득해서 1세대 4주택이 된 경우도 역시 12%. 법인이 주택, 여러분 법인은 지역에 관계없죠. 예, 조정지역이든 일반지역이든 주택수에도 관계없어요. 1주택을 취득하더라도 할증하는 거죠. 그래서 12%. 예, 그리고 다주택자로부터 그래서 이렇게 중과세 하던 것을 지금 요 8%짜리는 세율을 좀 인하하겠다. 아, 부동산 연착륙. 그래서 국가에서 정책상에 의해서 우리 취득세 할증 부담을 줄여줘야 되겠다. 그래야 취득할 거니까 이 얘기죠. 그래서 4%짜리를 할증하지 않고 원래 표준 1에서 3%, 1억 6억 이하 주택을 취득하면 1000분의 11%고 9억을 초과하는 주택을 취득하면 그건 1000분의 30 실거래 가격이죠. 자, 그리고 8%도 역시 4%로 인하해주고 12%짜리는 6%로 낮추겠다. 그리고 법인도 12% 부과하던 것을 낮춰서 6%로. 그리고 또 하나 조정대상 지역에 다주택자가 보유세 부담이 크니까 보유세 부담을 피해가기 위해서 친인척한테 증여하는 경우 있죠. 그래서 시가표준에 3억이에요. 3억 원 이상의 주택을 다주택자로부터 증여받는다면 그것은 보유세를 피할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 받는 사람한테 원래 증여는 1000분의 35, 취득세가 3.5%인데 다주택자로부터 이렇게 주택을 뭐 받으면 증여받으면 12%예요. 12%. 이것도 인하해서 원래대로 3.5%, 증여는 1000분의 35, 3.5 이와 같은 세율을 적용하겠다. 이것은 이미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들이 혼동이 될까 봐 미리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거는 개정이 된 것이 아니다. 이 부분은 정부가 2023년 지금 1월, 오늘이 1월 2일, 3일이거든요. 그러면 2월 달에 개정안을 제출해서 국회에서 추진하겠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아니 추진하겠다 그러면 개정된 거야? 안 된 거야? 법 개정은 안 됐죠. 그런데 정부에서는 발표를 일률적으로 했어요. 뭐라고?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겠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을 주택을 취득해서 여기에 해당되면 어떻게 하느냐. 요와 같은 세율은 개정되기 전에는 요 세율을 적용하고 그래서 취득세 납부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법이 개정이 됐다면 요 세율을 적용해서 이미 납부한 세금이 있으면 그건 뭐하다? 과다 납부니까 환급해 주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죠. 2022년 작년 12월 21일 날 이 내용을 공표를 했기 때문에 이날 이후에 21일 이후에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한테는 이와 같이 할증을 하더라도 요거 21일부터 취득한 것은 법 개정이 늦게 이루어져서 더 소급해서 요 혜택을 주겠다. 그러니까 실무적으로는 참고하시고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면 앞으로 요 부분은 개정이 될 건데 이것이 수정이 돼서 개정될 수도 있고 그대로 법 개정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보류. 그래서 우리는 아 이렇게 중과세하는 걸 이렇게 할증을 인하하겠다라고 하는 국가의 정책이고 실제로 실무에서는 이렇게 반영을 해준다 했기 때문에 2월달 3월달에 가서 이 부분은 개정이 될 겁니다. 그걸 미리 참고하시라고 해놓은 거예요. 특히 수험생 여러분들은 법 개정이 되지 않은 것은 개정되기 전의 내용으로 이해를 하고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취득세에 대한 세율 보셨고 이제 우리 지방세법에 또 하나 있죠. 취득세 신고납부입니다. 여러분 취득세는 이렇게 돼 있죠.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 신고하고 납부를 하라. 상속받은 경우에 한해서만 상속 개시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6개월이고 외국에 주소를 두고 있다. 그런 경우에 한해서는 9개월 이내까지 신고를 하고 납부하라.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올해 2023년 1월 1일부터는 자, 증여죠. 증여받았어도 60일 이내 신고 납부하라 그러는데 2023년 1월 1일부터 증여받은 경우는 증여세 신고 기한하고 똑같이 일치시켰어요. 어떻게? 취득한 날, 여러분 증여는 기본이 언제 취득이냐? 계약일이에요. 계약일, 증여 계약한 날 취득이거든요. 그래서 계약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또는 법률에는 그냥 취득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3개월이다. 3개월 이내에 과세표준의 세율을 적용하여 산출한 세액을 신고도 하고 납부까지 하라. 그죠? 그래서 작년 말까지 2022년 12월 31일까지 증여받았다면 60일 이내 신고 납부하고 과세표준은 앞에서 공부하신 대로 과세표준은 뭐 증여받았을 때 신고가에 없거나 부족하면 시가 표준액으로 해서 취득세 부담이 적었지만 올해부터 증여받은 재산에 대해서는 시가 인정액으로 취득세를 계산을 하고 다만 증여세 신고 기한과 취득세를 똑같이 납세자 편의를 위해서 통일했다. 그래서 취득한 날로부터 60일이 아니라 3개월 이내. 그래서 1월 1일 날 증여받았어도 1월 말부터 계산을 해서 3개월 이내 취득세 신고납부 이렇게 개정이 됐으니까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요거 반드시 정리를 좀 하셔야 된다. 그죠? 이때 부담부 증여가 있죠. 증여를 받긴 받았는데 전체가 다 증여가 아니라 채무를 인수하는 조건부 증여, 이게 부담부 증여죠. 이때 부담부 증여에 대해서는 채무 부분은 매매니까 매매로 취득한 건 60일 이내 취득세 신고 납부를 하는 거고, 채무 부분 있죠. 그것을 제외한 부분은 뭡니까? 증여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취득세는 따로 계산을 해서 3개월 이내 신고하고 납부하라. 매매 부분에 대한 것은 60일, 증여에 대한 부분은 3개월 이내 신고를 하고 납부를 하라. 이렇게 세법, 지방세법 개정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방세법은 요 부분만 우리 현재까지는 정리할 거고, 이제 2월달, 3월달에 가서 아까 다주택자의 할증하는 할증률을 인하시켜주는 그런 부분만 하나 남았죠. 그리고 나머지는 크게 변동 없으니까 요 수정된 내용, 개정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어느 교재로 공부를 하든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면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 우리 실무를 하시는 부분이라면 아까 말씀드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실무에서 적용을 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지방세법 개정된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국세인 종합부동산세, 소득세 부분을 설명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시만 쉬었다 가죠.